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오늘 <laughs> 지난주 연합 예배를 하고 오늘 조금 더 덜 모인 느낌이네요. <laughs> 네, 어, 우리 렘넌트들이 지금 이제 학교에 계속 가고 있잖아요. 그리고 다음 주면은 어, 우리 자체 전도 캠프를 시작을 하게 돼요. 그래서 전도사님이 지난주 미션으로 결론에 우리 렘넌트들이 전도 대상자를 한번 적어봐라 하면서 교장 선생님, 담임 선생님, 그리고 학교 친구들 이렇게 적어보라고 했는데 혹시 미션을 수행한 렘넌트들이 있을까요? 어, <laughs> 네. 어, <laughs> 네, 아무도 없군요. 네, 그러면 이번 주부터 시작하면 돼요. 네, 이번 주부터 기도에, 기도를 시작하면 돼요. 자, 오늘 저희가 나눌 이야기도 기도에 대한 부분을 나눌 건데 오늘 제목은 자, 지난주에는 요셉이 노예로 끌려갔어요. 근데 이번 주는 그 노예에서 어, 피치 못한 사정으로 어, 누명을 쓰고 이제 감옥에 들어가게 됩니다. 자, 이제 감옥에 들어간 요셉이 어떤 일을 어, 하나님이 성취해 가시는지를 같이 시, 어, 볼 건데 그 전에 우리 계속해서 네 가지 사건과 네 가지 인물 하고 있어요. 그렇죠? 또, 또 써야 될까요?
아니요.
안 써도 되죠, 이제. 네. 자, 네 가지 사건 한번 말해볼까요?
타라.
첫 번째 타락, 창, 아, 창조, 타락, 그 다음에 홍수, 바벨탑.
창조. 홍수. 바벨탑.
네. 그래서 하나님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자들을 부르셨어요. 그래서 언약을 주시고 그 언약을 성취시킬 가정과 가문을 통해서 그리스도가 올 거라는 언약을 주셨어요. 자, 그 가문이 바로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이에요. 그래서 지금 우리가 요셉의 이야기를 계속 보고 있어요. 자, 창세기 마지막 부분에 있는 요셉의 이야기인데, 자, 오늘 어, 본문에 보시면은 분명히 요셉은 자기가 원하는 대로 그 관원장에게 말했어요. 이곳에서 나가시거든 저를 기억하시고 저의 누명을 풀어주시옵소서. 이렇게 왕에게 가서 말해달라, 이런 식으로 본인이 말을 했거든요. 자, 그래서 오늘은 기도에 대한 부분을 한번 봐볼 거예요. 자, 여러분, 기도 응답이 뭘까요? 기도 응답. 기도 응답. 우리가 기도한 대로 이루어지는 것을 기도 응답이라고 다들 생각을 하죠. 근데 진짜 기도 응답이 뭐냐? 그 부분을 오늘 나눌 건데, 사람들은 많이 착각을 해요. 기도 응답을 받는다 하면은 아, 내가 기도한 대로, 그 소원대로, 내가 어, 기도 열심히 한 그대로 이루어지는 것을 기도 응답이라고 생각하는데, 하나님이 기도 응답을 뭐라고 하시냐면요, 기도 응답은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이라고 하셨어요. 자, 그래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은, 자, 우리 계속해서 이 네 가지 인물 보고 있는데 이 네 가지 인물의 공통점이 하나님의 뜻을 알고 있고 그 뜻이 나의 뜻이 된 사람을 우리가 그 한 사람이라고 했었어요. 아브라함이 하나님이 명령하신 그 언약대로 내 언약으로 붙잡고 그 언약을 위해서 기도했었거든요. 제단을 쌓고 하나님께 예배를 했어요. 그렇게 하나님의 뜻이 네, 나의 뜻이 되도록 계속해서 기도를 했던 거예요. 그래서 전도사님이 하나님의 나를 향한 구원 계획과 또 나를 통한 하나님의 구원 계획이 있다고 했잖아요. 그게 뭐라고 했죠? 하나님의 뜻이 뭐예요? 하나님이 가장 원하시는 뜻, 바로 세계 복음화예요. 자, 이 세계 복음화가 지금은 우리 렘넌트들한테 멀리 보일 수 있어요. 아, 세계 복음화가 뭐야? 어, 이삼칠 나라, 이삼칠 나라 중에 우리 내가 아는 나라가 몇 개 있지? 해보면 한, 한 많아야 이십 개 될까? 그쵸? 이백삼십칠 개 나라 중에서 더 많이 있을 수도 있죠. 근데 우리가 아는 이삼칠 나라도 많지가 않아요. 근데 세계복음화 어떻게 해요? 자, 이 세계복음화에 대한 언약을 하나님이 우리 렘넌트들에게 말씀을 통해서 계속해서 심겨주시고 계세요. 이 예배의 자리에서 계속해서 이삼칠 나라 오천 종족 그리고 세 가지 뜰을 통해서 우리 렘넌트들이 이 시대의 주역이 될 거다라는 메시지를 전달해 주고 계세요. 그래서 이 메시지 속에서 아, 하나님이 원하시는 게 이거구나 라고 깨달아지는 것이 우리 렘넌트들이 나의 뜻이 되어지는 시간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인생에 누구나 하나님과 뜻이 멀어져 있는 상태가 우리 타락의, 타락한 인간의 상태예요. 하지만 이제 이것이 나의 뜻이 되어지는 상태가 바로 하나님의 자녀의 형상을 회복하는 시간. 창세기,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에 이십팔 절에 보면은 하나님의 형상, 곧 우리는 남자와 여자로 창조되는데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되었다고 했어요. 그리고 우리에게 복을 주시며 생육하고 번성하고 다스리라. 그리고 땅에 충만하라고 하셨어요. 이거는 처음부터 하나님이 우리에게 명령하신 사명이에요. 자, 그래서 이것을 회복하는 시간이 지금 이 예배 시간인 줄 믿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의 정체성은요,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형상이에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명령하신 그대로 이뤄가는 것이 우리의 사명이고요. 그래서 이 세계복음화의 응답을 어떻게 누릴 수 있냐? 자, 우리 기도하면 응답받는다. 오늘 기도에 대해서 얘기할 거라고 했죠. 자, 기도하면 응답받는다 라고 하는데 사람들이 내 뜻대로 되는 것을 기도 응답이라고 착각한다고 했어요. 근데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기도 응답은요, 하나님의 하나님의 뜻대로 되는 것이 기도 응답이에요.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예를 들면은 마리아에게, 동정녀인 마리아에게 너를 통해서 그리스도가 오실 거야 라고 천사들이 와서 말을 해줬어요. 그때 마리아가 뭐라고 했냐면요, 하나님이 계집종이 어, 자, 누가복음 일 장 삼십팔 절에 보면은 마리아가 가로되 주의 계집종이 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다 하매 천사가 떠나갔더라 라고 돼 있어요. 하나님이 하신 그 말씀대로 내 나를 통해서 이루어질 거다라고 믿는 순간 그게 바로 하나님의 뜻이 나의 뜻이 되는 시간이에요. 그래서 이 시간 우리 렘넌트들이 다른 것이 기도응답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나의 뜻이 되어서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지는 것이 기도응답이라는 사실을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오늘 본문에서도요, 요셉은요, 아, 관원장님 나가셔서 저의 노여움을 풀어주시옵소서, <laughs> 저를 꼭 기억해 주세요 했는데 오늘 마지막 절에 뭐라고 돼 있죠? 관원장이 요셉을 어떻게 했대요? 마지막 절에 기억했대요? 잊었더라 라고 되어 있어요. 자, 왜 잊었을까요? 분명한 하나님의 계획이 있다고 했는데 왜 잊었을까요? 이게 바로 하나님의 뜻이었던 거예요. 하나님의 뜻은 요셉이 원하는 대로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뜻하신 바대로 되어지기 때문에 그, 그것이 바로 기도 응답이었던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가 기도를 왜 할까요? 왜 기도할까요, 우리? 우리가 기도를 하는 이유는요, 어떤 게 하나님의 뜻인가를 분별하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분별하기 위함인데, 자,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지극히 분별하라고 돼 있어요. 자, 빌립보서 일 장 보면요, 구 절 십 절에 보면 내가 기도하노라. 너희 사랑을 지식과 모든 총명으로 점점 더 풍성하게 하사 너희로 지극히 선한 것을 분별하며 또 진실하여 허물없이 그리스도의 날까지 이르고 라고 되어 있어요. 자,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이 무엇인지 우리가 분별하는 것을 기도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내 생각, 내가 원하는 것, 성공, 우리 네 가지 사건에서 나오는 창세기 삼 장, 육 장, 십일 장 거기서 나오는 물질, 나중심, 성공중심 이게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무엇이며 그것이 나에게 이루어지길 기도하는 것을 분별하도록 우리가 기도를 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오늘 요셉을 보면요, 요셉이 가장 잘한 게 기도예요. 자, 지난주에도 말했지만 요셉은 분명히 누명을 썼어요. 근데 누명을 벗기 위해 노력하지 않았어요. 노력은 뭐죠? 내가 내 열심대로 하는 거예요. 내 열심대로 하나님께, 하나님, 나 이것 좀 벗어나게 해주세요. 이, 이, 나 너무 억울한데 이 억울함에서 벗어나게 해주세요. 이렇게 기도하지 않았어요. 그 안에서 하나님의 하나님의 시간표가 뭘까? 이것을 질문하면서 요셉은 하나님의 시간표를 누리는 기도를 했습니다. 자, 지난주에 말했었죠. 첫 번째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요셉은 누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노예로 팔려갔을 때도 아, 하나님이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여자의 후손을 나의 우리 가문을 통해서 약속하셨고 또 나아가서 모든 민족에게 복음을 전하라고 하셨고 나 우리 가문과 가족을 통해서 더 많은 민족을 이루게 될 거다라고 하나님이 약속하심을 믿고 그 속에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믿었어요. 그리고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 아, 저 사람도 그리스도가 필요하고 이 사람도 복음이 필요하고 나에게 누명을 씌운 보디발 아내 저 사람에게도 복음이 필요하구나 하는 임마누엘을 누렸어요. 모든 상황 속에서 그리스도를 누릴 수 있는 비밀을 가진 거예요. 임마누엘의 비밀. 자, 그래서 결국에는 하나님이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실 것이라는 것을 믿고 원네스의 축복을 누린 거예요. 모든 것 속에 하나님의 시간표가 있다라는 것을 정확하게 안 거예요. 지금 내가 노예로 와 있는 것도 감옥에 들어가 있는 것도 하나님의 시간표 속에서 이루어지는 일이야. 이것은 내가 노력을 하지 않아도 되는 거예요. 자, 어제 핵심 말씀에서 다윗과 골리앗의 전쟁을 말씀하시면서 류 목사님 뭐라 하셨냐면요. 골리앗은 어떤 전쟁을 한 거냐? 싸우기, 아니, 이기기 위한 전쟁을 했는데 다윗은 게임을 했다 그랬어요. 하나님이 이기실, 이기게 하실 거라는 것을 확신하고 갔기 때문에 다윗에게는 그냥 게임에 불과했어요. 이길 수 있는 힘을 이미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왜냐하면 하나님의 시간표를 미리 보고 갔기 때문이죠. 자, 그래서 오늘 두 번째, 이 하나님의 시간표를 본 사람은요, 감옥이라는 시간표 속에서 어떤 것을 했냐? 나의 시간표를 본 거예요. 하나님의 영원한 시간표 속에서 나의 시간표를 봤어요. 하나님이 분명히 하나님의 계획한 그 영원의 언약의 여정 속에서 지금 오늘의 내가 있는데 오늘, 오늘을 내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그것을 응답으로 요셉은 누린 거예요. 감옥에서 그래서 뭐 했냐? 자, 감옥에서도 요셉은 열심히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언약을 잡고 기도의 비밀을 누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요셉이 기도의 비밀이 있었기 때문에 문제를 만난 사람들을 만났을 때, 아, 저 사람에게도 그리스도가 필요하구나. 저 사람에게, 자, 꿈을 해석하는 거는 본인이 한다 그랬어요. 뭐라고 써, 뭐라고 써있죠? 성경에? 하나님께서 하실 것이다 라고 써있어요. 자, 그래서 하나님이 하실 것을 믿고 기도의 힘을 가지고 그 사람들에게 답을 전달해 준 거예요. 자기가 가지고 있는 답을 전달해 준 거예요. 자, 그래서 이 답을 가진 요셉은요, 되어지는 전도의 축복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자, 꿈이 해석되지 않는 관원장 두 명을 만났는데 요셉은요, 내, 나는 할 수 없지만 하나님이 그 꿈을 해석하실 것이니 저에게 꿈을 말씀해 보세요 말씀했어요. 자, 그랬더니 어, 이 꿈은 이렇고 저랬고 저렇게 됐어 이렇게 말을 하니까 요셉이 자, 세, 세 가지에서 나온 포도나무의 열매는 삼 일을 뜻합니다 하면서 꿈을 해석해 줬어요. 근데 첫 번째로 술 맡은 관원장이 그 꿈대로 해석한 대로 먼저 나가게 돼요. 그걸 보고 떡, 떡, 떡 맡은 관원장도 야, 나도 이런 꿈을 꿨어. 나의 꿈은 어떤 꿈이야? 했더니 그대로 또 이루어져요. 그것은요, 이 사람들은 우리가 하고 있는 모든 것을 다 지켜보고 있어요. 그리고 답이 필요한 사람들은요, 우리를 찾아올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한테 부탁을 한 게 전도 대상자를 한번 써봐라 라고 하는 것도 내가 나에게 맡기신 이 사람들, 이 사람들에게는 어떤, 왜 복음이 필요할까라는 걸 생각해보기 위해서 적어보라고 한 거예요. 그래서 전도 대상자를 이번 주에 미션이에요. 교장 선생님, 담임 선생님, 그리고 우리 반 친구들. 우리 반 친구들 범위가 너무 넓어요. 그러면은 옆에 짝꿍부터 시작해볼게요. 옆에 짝꿍과 그리고 우리 반 반장, 부반장 있죠? 다 머릿속에 떠오르죠 지금? 친구들 이름? 네, 그걸 한번 적어보고 그 친구들에게 하나님이 분명히 복음을 필요해서 나를 만나게 하신 건데 우리 반에 내가 가 있는 이유는요, 그 친구들에게 복음을 전해주려고, 하나님의 뜻을 나를 통해 이루시려고 그 반에 나를 보내신 거거든요. 그래서 그 임마누엘의 비밀을 우리 렘넌트들이 한번 이번 한 주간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요, 오늘 장관이 술 맡은 관원장 그리고 떡 맡은 관원장이 요셉을 잊은 이유가 있어요. 그 이유는 뭘까요? 자, 이제는 현장의 시간표예요. 자, 하나님의 시간표 속에서 나의 오늘, 나의 시간표, 나는 무엇을 하면 되냐? 그릇을 준비하면 돼요. 자, 하나님의 시간표 속에서 요셉이 누렸던 것은요, 서밋 타임이에요.
With 임마누엘 oneness를 누리는 이 서밋 타임을 누렸고요. 그리고 감옥에서 나의 시간표 속에서 요셉은 그릇을 준비한 거예요. 기도와 답을 갖는 묵상 속에서, 그리고 되어지는 전도 속에서 그릇을 준비한 거예요. 이제 하나님의 현장의 시간표 따라서 요셉이 또 응답을 받게 되는데, 자, 분명히 하나님의 시간표 따라서 하나님의 절대 계획에 따라서 요셉을 장관들이 잊어버렸어요. 자, 우리 처음에 말했잖아요. 이게 아, 나는 분명히 이렇게 기도했는데 기도 내 뜻대로 되지 않았어요. 하나님의 뜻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절대 계획이 있는 거예요. 이 시간표는요, 이루어지면 안 되는 시간표예요. 왜냐면요, 요셉이 왕 앞에 만나려면요, 서른 살이 되어야지만 총리가 될 수 있는 그 합법적인 나이가 되거든요. 근데 이때 요셉은 준비가 되지 않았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그것을 막으셨거든요. 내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이 모든 것을 이뤄가시는 겁니다. 그래서 이 절대 계획의 응답을 요셉은 이 시간 확인을 했어요. 그래서 아, 현장을 놓고 내가 준비해야 하는 시간표가 맞구나. 나의, 나의 자세를 지금부터 준비해야겠구나. 내가 어떤 사람을 만나도, 왕을 만나도 그 앞에서 당당하게 당신에게 필요한 것은 복음이에요. 그리스도가 필요한 거예요. 문제 해결을 위해서 다른 것을 찾을 이유가 없어요. 라고 당당하게 말할 수 있는 자세를 준비하는 시간표를 가진 거예요. 자, 그래서 오늘 결론에, 오늘 좀 빨리 끝나죠? <laughs> 전도사님이 엄청 고민을 많이 했어요.
맞아요.
아, 지난주 보니까 한 삼십칠 분을 했다고 해요. <laughs> 전도사님 혼자서 삼십칠 분을 했더라고요. 그래서 아, 전도사님이 우리 렘넌트들의 집중도를 좀 높이기 위해서 좀 간추릴 필요가 있겠다라고 하고 결단을 했습니다. 네. <laughs> 결론으로 우리는요, 하나님의 뜻을 이룰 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계속해서 말하고 있듯이 학업 선교사입니다. 우리 학업 선교사의 렘넌트들, 우리가 가는 학교 현장은요, 내게 맡기신 빈 곳이라고 했어요. 내가 살릴 빈 곳이라고 계속해서 지금 삼월 들어와서 전도사님이 말하고 있어요. 내가 이곳을 향해서 우리 렘넌트들이 기도를 시작하면 되겠습니다. 자, 계속 말했듯이 교장 선생님, 담임 선생님, 짝꿍, 그리고 반장, 그리고 반 친구들, 이렇게 기도 대상자를, 전도 대상자를 적어놓고 내가 하는 기도 시간마다 이 친구들을 놓고 하나님 이들에게 필요한 그리스도, 내가 당당하게 전할 수 있게 나의 자세를, 나에게 힘을 주시고 내게 먼저 하나님의 뜻이 나의 뜻이 될 수 있는 그 응답 속에 있게 해주세요. 이렇게 기도하면 돼요. 자, 그리고 우리 렘넌트들이 이 캠프를 준비하고 또 우리 렘넌트들이 현장에 나갈 준비를 하는 것이 바로 청신, 청신을 통해서 우리 전도제자의 그릇을 준비하는 거라고 했어요. 늦, 늦지 않았어요. 지금이라도 청신에 신청하시면 됩니다. 자, 청신을 통해서 그릇 준비한다고 했어요. 자, 어떤 그릇 준비냐? 복음을 내 것으로 하는 그 그릇 준비를 하는 거고요. 전도자의 삶이 뭘까? 나는 전도하고 싶은데 어떻게 하는지 몰라요. 이것을 배우는 것이 청신입니다. 네. 전도 캠프 해야 되는데 내가 캠프, 캠프 뭐 어떻게 하는 거죠? 몰라요. 청신 등록하시면 다 알려드립니다. 네. 그리고 우리 렘넌트들이 아, 나의 삶의 규모, 자세를 갖추는 것을 가르쳐주는 곳이 바로 청신이에요. 그래서 이 청신에 아직 등록하지 않은 많은 렘넌트들이 있어요. 청신에 등록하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또 우리 렘넌트들이 계속해서 달란트를 발견하고 또, 어, 많은 응답들을 누릴 수 있는 인사이트, 슬신이 계속 진행되고 있어요. 늦지 않았으니까 악기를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싶다. 자, 고린도전서 십 장 삼십일 절에 보면요, 너희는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라고 하셨어요. 우리 렘넌트들이 먹고 마시고 또, 어, 무엇을 하든지, 자, 찬양을 할 때 악기를 하는 것도 하나님께 영광을 위해서 하는 거고요. 축구를 하는 것도 우리 렘넌트들이 세계복음화를 위한 체력을 기르는 그런 시간입니다. 그래서 슬신과 인사이트 함께 참여할 수 있으면 좋겠고, 앞으로 우리 중등부, 고등부, 어, 같이 축구도, 어, 한, 한 달에 두 번 정도 계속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적극적으로 참여해서 함께 원네스의 응답 누리는 시간 됐으면 좋겠어요. 알았죠? 자, 그래서 다음 주부터 이제 전도 캠프가 시작되는데, 아, 하나님의 원하시는 게 나의 뜻이 될 수 있도록 지금부터 함께 기도하는 시간 됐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하나님이 정말 원하시는 것이 나의 뜻이 되게 해주시고, 내가 기도할 때 내가 원하는 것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게 무엇인지 분별할 수 있는 이 분별력을, 선한 분별력을 저에게 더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 반에, 우리 학교에 복음 필요한 친구들에게 당당히 복음 전할 수 있는 전도 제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는 우리, 어, 이렇게 기도하는 우리 중등부 렘넌트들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전도사님도 함께 기도하고 우리 선생님들도 마음 담고 우리 렘넌트들을 위해 기도해 줄 거예요. 그래서 전도 대상자를, 어, 카톡에다가 올려주시면은 전도사님과 선생님들이 함께 기도하면서 우리 캠프의 응답을 누렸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 렘넌트들 오늘 집에 돌아가기 전까지 친구들, 선생님들 이름 잘 생각해보고 카톡에 올려주시고, 오늘 못한 친구들은 내일 가서, 아직 친구 이름 잘 모르는 친구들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럼 친구들은 친구들한테 가서 이름 물어보고 적어서 카톡에 올려주시면은 저희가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이 시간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 잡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저희를 창세전부터 영원전부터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드셔서 이 땅을 정복하고 다스리고 땅에 충만하고 생육할 수 있는 그 응답을 누릴 수 있는 하나님 자녀로 불러주신 은혜에 감사합니다. 내가 있는 현장을 살리는 학업 선교사로 정체성을 저희에게 말씀을 통해서 주셨습니다. 그 응답을 한 주간 동안 누릴 수 있도록 서밋 타임과 기도의, 기도의 시간을 통하여서 내가 있는 현장에 복음 필요한 친구들을 또 선생님들을 살릴 수 있는 마음 담고 기도하는 시작, 어, 그 기도의 시작이 되어지는 한 주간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다음 주 전도 캠프를 통하여서 그 친구들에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하나님의 시간표에 따라서 말씀을 전할 수 있는 우리 담대한 Remnant 학업 선교사로 쓰임받을 수 있도록 중등부 Remnant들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모두에게 성령의 충만함과 영력, 지력, 체력, 경제력, 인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